오늘 연쇄 패키지를 다 사보겠다. 과연 열두 개를 먹을 수 있을지. 먼저 연쇄 일 단계 열두 개 나올 확률 오 퍼센트. 과연 오 퍼센트 확률에서 열두 개를 먹을 수 있을까? 그럼 그렇지, 네 개? 쉽지 않군. 그럼 여기서 뭐가 나오나? 어, 팔 강 팩 확률 십 퍼센트? 여기서 설마 대박 금카가. 먼저 비피부터? 이건 당연히 오억 팩? 자, 그럼 과연 여기서 대박 금카 나오나? 개, 시발, 나머지 한 장 더. 조골 십사억. 딱 이 정도가 나오는 팩인 것 같다. 그렇다면 연쇄 이 단계 열두 개 확률 칠 점 오 퍼센트. 열두 개가 과연 나올 리가 없지 시발. 그럼 여기서 뭐가 나오나? 이건 오억 팩? 이건 일 강 팩? 또 일 강 팩? 어, 애급 토토리 뭐야 이거? 존나 대박인가? 일단 비피부터. 역시 오억이고요. 여기서도 뭐 뻔하겠지? 오리알 포카 삼십일억. 이건 괜찮은데? 한 장 더! 뭐야, 금카는 맞는데 구억다리. 그렇다면 A급 토토리 상자에서 과연 여기서 S급 상자가 좋은 것 같은데? 와 씨발 S급 떴다? 이거 오늘 대박 나겠는데? 설마 이거 세 개 다 주나? 아니겠지? 어? 삼십억 팩? 그래도 삼억짜리 선수보다 이긴 낫네? 자, 이제 열두 개 확률 십 퍼센트? 연쇄 삼 단계? 제발 열두 개 한번 만나봐라. 아 씨발, 이건 그냥 열두 개가 안 나오는 팩이었어? 이제 기대도 안 한다. 일 강 팩? 어, 최소 삼십억은 괜찮은데. 또 일 강 팩? 설마 금가 나오나? 일단 여기서 오, 사십억. 이건 대박이지. 자, 그럼 마지막 세 개? 금카야 나와라. 십일억, 삼억, 이억 팔천? 그래도 오늘 총 백육십육억. 약 열 개 정도 먹었지만 도토리 열두 개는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